반갑습니다. 썬글수야입니다. 제가 여러분께 그 대신증권의 크레온을 이용해서 자동매매 하는 거 보여드린다 그랬잖아요. 전략을 이용해서. 그래서 제가 한 일주일 정도, 원래는 처음에 한 달 생각하다가 너무 한 달까지 못 기다릴 것 같아서 일주일 정도를 보고 그 결과를 보고 드린다 그랬는데, 오늘 첫날인데 참담했어요. 그래서 <laughs> 일단 오늘의 얘기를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어땠느냐? 자, 시작하자마자 한 5분도 안 돼가지고 막 사더라고요, 얘가. 잘 모르는 증권이에요. 데브시스터즈? 이게 상한가였던 것 같아요. 근데 또 금방 또 막 연락이 오는 거예요. 막 그 문자가. 그러고 보니까 사고 금방 팔아. 사자마자 몇 초 만에 7,000원, 1,000원입니다. 1,000원. 7,000원. 큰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제가 시범적으로 하는 거잖아요. 7,000원 손해. 7,000원. 다시 말해서 제가 20%씩 잡았으니까 20만원에 제가 어제 뭘 달았느냐 하면 5% 조금 먹겠다고 5% 올라가면 팔고 또 반대로 3% 내려가면 팔아라 했더니만 이게 상한가 되는 그런 주식들이다 보니까 이 폭이 넓은가 봐요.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그래서 3%, 5%, 10% 이건 뭐 그냥 항상 왔다 갔다 하는 건데, 그러다 보니까 사자마자 팔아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당연히 저는 뭐 아무것도 해보지도 못하고 순간적으로 뿅뿅뿅 해서 21,000원이 손실을 본 거예요. 별건 아니지만 저한테는 크잖아요. 크잖아요. 한 2% 넘는 돈이니까. 자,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얘를 다시 샀어. 제가 사가지고 러셀인가 한 얘를 다시 사가지고 좀 쥐고 있었더니 겨우 올라가지고 한 8,000원 정도 이득을 봤어요. 결국은 5,000원에 5,000원에 제가 손해를 봤습니다. 그래서 이러면 안 되겠다. 뭔가 잘못됐다. 자, 그래서 제가 가져온 게요. 우리 그 전략에서 이런 전략을 짰었죠. 그죠? 전략을 짰었는데, 아, 얘가 잘못이구나. 지금 이제 5% 조금 먹겠다는 괜찮아요. 안전하게. 근데 3% 떨어졌을 때 금방 판다는 것은 변동폭이 심한 이 경우에는 맞지가 않구나 싶어가지고 제가 자, 이 전략에서 제가 요 부분에 원래는 5% 이상 또는 3% 이하 매도를 한다 돼 있었거든요. 3% 이하 매도를 없앴어요. 당분간 좀 쥐고 있다가 제가 수동으로 하든지 아니면 5% 올라가서 팔든지 하라고. 그래서 일단 내일 한번 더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내일 제가 도전을 해서 여러분들께 이 도전 결과를 또 이 세 가지 전략으로 갑니다. 세 가지 전략으로 가는데 도전 결과를 내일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제가 손해가 많아요. 손해가 많아요, 지금은. 그래서 지금 좀 기분이 좀 그렇지만 내일은 꼭 성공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겼습니다, 제가 이렇게 <laughs> 했습니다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기대해 주시고 내일은 제가 또 얼만큼 성과를 냈는지 또, 아니, 물론 시간이 안 되면 보고 못하지만 가능한 한 하루나 이틀 정도마다 여러분께 보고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썬글수야의 자동매매는 계속됩니다.